여러분 반갑습니다. 말빵티비 팔십 회 세일즈 포인트 마지막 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세일즈 포인트 칠십일 회부터 팔십 회까지 십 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그러한 세일즈 감각을 익혔으리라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세일즈의 가장 강력한 그런 부분은 무엇보다도 우리가 자신 있게 설명드릴 수 있는 부분은 항상 내 위주가 아닌 상대방 위주의 그런 세일즈를 여러분들께서 구사를 하셔야 된다는 것이죠. 간단하게 십 회 방송을 통해서 중요한 핵심 다섯 가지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세일즈는 준비를 많이 할수록 유리하죠. 홍보용이나 또는 판촉용, 프로모션에 대한 그런 여러 가지 부분을 한 번 더 점검을 한다든지, 사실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마음의 준비입니다. 그 전에 그 사람들과 무슨 얘기를 했는지 낱낱이 그런 부분들을 탐색을 해야 하고요. 적어놓은 그런 노트를 다시 한번 들추어 보셔야 합니다. 그래야 서로 대화가 충분히 되고 또 다른 고객을 소개받을 수 있는 아주 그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것입니다. 세일즈는 영속성을 의미합니다. 세일즈는 그냥 단순히 한번 팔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그런 희로애락을 통해서 여러 형태, 여러 유형의 그런 고객분들을 우리는 새롭게 만남을 통해서 한 분 한 분 파고드는 그런 경험이 쌓이게 되는 것이죠. 결국 대인관계, 설득력, 표현력, 판매력 모든 것들이 연관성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고객을 만남에 있어 반드시 two two 전략에 의해서 목요일이 좋습니까? 또 일요일이 좋습니까? 화요일이 좋습니까? 수요일이 좋습니까? 또 어, 커피숍이 좋겠습니까? 안 그러면은 어, 일반 에, 그런 좀 조용한 식당이 좋겠습니까? 뭐 이렇게 두 가지를 제시해서 한 가지를 어, 적절하게 어, 약속을 정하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상대방들은 뭔가 자기 선택의 권리를 내세우도록 우리는 유도하는 것이 상당히 에, 가치가 있다. 그렇게 보는 거죠. 뭔가 상대방의 그런 브이아이피적인 상대방을 인정해 준다는 뭐 그런 부분들이 에, 소리 없이 전달되어짐으로써 그분들이 상당히 에, 좋아하는 에, 그런 패러다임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설명을 하기 전에 상당히 진지한 태도, 자세, 그리고 어, 겸허한 그런 접근, 그 상대방이 어, 고귀하다는 그런 어, 사명을 가지고 만나 뵙기 정말 어렵고 힘든 그런 분들을 우리는 접한다. 이런 아주 그 겸손한 그런 접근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리고 어느 제품을 소개할 적이나 또는 설명을 할 적에도 조심스럽게 어, 일상적인 에, 이야기를 쭉 펼치고 난 이후에 적절한 타이밍을 봐서 어, 설명에 들어가는 것이 좋죠. 그래서 어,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차를 운전 어, 하기 전에 먼저 워밍업을 하잖아요. 겨울에는 충분히 어, 엔진을 어, 걸어놓고 엔진이 부드럽게 에, 진행될 수 있도록 이제 그런 부분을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이죠. 네 번째, 에, 다소 우리가 평범하게 접근을 에, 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에, 이 세일즈 포인트가 그분들의 이제 성향을 충분히 에, 사전에 분석을 하고 또 어, 그때 상황에 따라서 약속이 있는지, 또 어, 그분들이 아침 또는 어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약간 캐치를 하고 병원에 다녀오셨는지, 또 의사 선생님이 뭐라고 하든지, 또 어, 나하고의 지금 이 순간에 약속을 하고 있는 이 순간에 그 다음 아주 어, 긴박하게 약속을 해 놓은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빨리 우리는 클로징을 해서 어, 매듭을 짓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게 여러분들께서 정리를 어, 해 나가시고 말의 속도와 또 어, 설명을 하는 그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잘 정리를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클로징은 매우 중요합니다. 클로징은 카드를 끊게 하는 방법, 그리고 혹시 에, 카드가 이미 이제 끊긴 상태 이후에 만남을 통해서 새로운 고객을 에, 소개받는 그런 이제 방법이죠. 그래서 그들 스스로가 어, 또 다른 친구나 그런 고객분들을 소개할 수 있도록 그렇게 간접적으로 어, 영향력이 있는 그런 대화를 에, 하, 하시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예를 들자면은 어, 사모님 친구분들 중에서 예술을 좋아하시는 분이 계시는지, 또, 어, 무용이나 또 이제 특별히 또 사회 인지도가 계신 분이 있으시죠. 이렇게 함으로써 그 친구의 에, 그런 에, 여러 가지 사회적인 그런 에, 그 격상을 이제 시키는 그런 그 대화의 유도, 어, 간접적인 에, 그런 이제 그 끌어당김의 어떤 그런 이제 부분들을 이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 대화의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하나가 그분들의 어떤 그런, 어, 위상도 올리면서 또 때에 따라서는 어, 친구분들이 어떤 부류의 친구분들이 있는지를 탐색하는 아주 중요한 그런 대화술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서, 어, 이런 부분들은 한 번쯤 예, 고민을 해 보셨을 겁니다만은 세일즈 포인트, 포인트의 예, 그런 이제 그 부분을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어, 대개, 예, 다음 그 약속 그 장소를 잡는 부분, 이런 부분들은 좀 자제해 주시고요. 우리가 마지막 인사를 나눌 적에 예, 그런, 어, 애프터, 어, 적인 서비스, 어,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죠. 첫 인상도 중요하지만 마지막 인상이 더 중요합니다. 마지막에는 반드시 약속은 하지 않았지만은 그들 스스로가 한 번쯤 더, 어, 저분을 불러들여서 저분을 또 만나서 식사 대접을, 어, 꼭 고객 차원에서 하고 싶다, 뭐 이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예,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가장 그 긴박하게, 예, 생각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 그냥 예사롭게, 예, 나오는 것보다는 먼저 이제 십오 도 각도로 정중하게 인사를 하고, 어, 사모님, 어, 행복하시기를 바란다든지 아주 부담 느끼지 않는 그런, 느끼하지 않은 그런 범주 내에서 인사를 이제 드리고요. 그러면서 이제, 에, 헤어질 그 순간에 다시 한번 더 돌아보면서 가볍게 이제 묵례를 하고, 어, 그런 이제, 에, 부분.
아주 그 어, 그림이 아주 이제 잘 나오는 그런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영화에 나오는 그런 장면처럼 감성적인 사람들에게는 더 필요합니다. 지성적인 분들에게는 마지막 말을, 멘트를 이제 지적으로 표현을 하시는 게 아주 좋죠. 예, 사모님 오늘은 정말 에, 그 좀, 음? 제가 감히 생각하건대 어, 사모님께서 상당히 그 지적인 에, 분이시고 또 어, 사람들에게 뭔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그 내면의 세계를 많이 보았습니다. 그럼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어떤 어, 멘트를 여러분들이 에, 날릴 적에나 지적인 사람들에게는 참 좋다. 뭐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마지막까지 우리는 정신을 놓지 않고 그분들의 인사를 아주 그 바르게 함으로써 어, 세일즈 포인트 오늘 팔십 회 말빵티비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는다. 어, 이 모든 부분을 이제 함축을 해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